우리 탁구하는 거 보여줄게.
탁구
야, 탁구로 음료수 속이 내기 하자, 음료수.
끝났다.
형, 음료수 먼저 먹, 먹으면 안 되나?
먼저 먹자, 일단.
그러니까 먹어.
야, 뭐 먹고도 먹자.
진짜 삼십삼 도야 지금.
와, 씨발, 이거 삼십삼 도가 아니라 이게, 씨발.
형, 일단 편의점 가자.
야, 이거 육십사 도야.
일단 편의점 가자.
녹겠다.
아, 아, 사가지고 되잖아.
야, 야, 육십사 도다, 육십사 도. 근데 진짜 편의점 찍으면 안 되잖아. 어, 그럼 여기 사줘, 여기, 여기로 와라, 여기로. 야, 일단 시청자 좀 늘리자. 형 설현하고 같이 합동방송 하는 척 좀 해야겠다. 야, 탱구 형 좀 찍어줘라.
네. 아우, 뭐 하세요?
어?
뭐 하세요?
설현하고 합동방송.
얘기하셔야죠. 와!
뭐, <laughs> 죄송합니다. 에이오에이 팬분들. 아니요, 뉴스각이 아니라 장난으로 한 거잖아요, 여러분들. 아, 이 새끼들 왠지 토레타 사올 것 같은데, 맞지? 아, 씨발.
느낌이 내가 보기에는
근데 내가 봤을 때 저 새끼들 진짜 방송인이면 토레타 사오고, 감각 없으면 또 그냥 음료수 사와가지고, 그래가지고, 어우, 좀 사오라니까.
맞아. 저는 포크레인 하고 있어.
그럼, 뭐, 뭐, 말을 안 했잖아. 또, 어허, 어허, 이지랄걸? 어. 녹음할 백 퍼센트 그런다? 토레타 안 사왔다 뭐라 하면 또, 어허, 어허, 어허.
어? 아,
야, 너 조탕 여, 여, 여성 팬들 페이스북 뭐 쪽지 안 오냐?
어? 오겠습니까?
야, 너는 연애해도 돼.
아,
형이 허락, 특별히 허락한다. 어? 너 시청자랑 연애해도 돼.
오겠습니까?
아무 말 안 한다.
아니, 와야지, 뭐.
어?
오지도 않는데.
진짜로.
오지도 않아요.
안 온다 하면서 막 둘이 연락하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지.
자, 녹음만 보자. 뭐라는지.
이거 바카스는 뭐야, 바카스야?
야, 야, 뭐 샀냐?
형!
어?
인생 토레타지! 인생 토레타지, 우리.
아우, 씨. 녹음만 방송이 다 됐네.
어, 인생 토레타지.
야.
아, 형 토레타 먹어. 어, 인생 토레타. 포카이 먹을래, 그냥?
야, 너는 근데 왜 토레타 먹지? 넌 다른 이유 있잖아.
아, 저는 뭐, 아시잖아요?
어.
뭐, 모두들.
넌 다른 이유 있잖아.
그쵸? 아시잖아요?
아니, 뭐 때문이죠?
어, 그녀, 아, 네, 여기까지만 할게요.
그녀가 먹기.
역시. 야, 너 방풀 했냐, 설마? 공만아?
안 했어요.
방풀 안 했다는데? 아니, 노공만 방송 잘하잖아.
야, 들어가자마자 그냥 토레타 살렸어.
아니, 왜냐면 이제 그 양팡씨가 토레타 좋아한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어. 야, 이번에 두근두근 데이트. 그, 양팡씨 팬분들 진짜 화낼 수 있어.
아, 죄송합니다.
어, 약간 끈적한 것도 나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여기까지만.
아, 진짜 거기까지만 해요.
예, 여기까지만. 약간 끈적한 게 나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예.
이미 난 거기 들어가면 난 죽었어, 이미 난.
우리 양팡씨 팬분들 아마, 그, 좀 화내실 수도 있나? 뭐 그런 생각 좀 해보겠습니다. 예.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아니, 아, 이상한 데 막 가고 그런 건 아니고, 그러면 안 되지, 그러면. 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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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나 물 좀 마시자.
내가 아닐 수도 있어.
맛있죠, 토리타.
어, 한 번 마셨는데 반을 마셔버렸네. 아우.
고기 넣었어.
아, 야, 나는 이런 거 좀 안 들어오냐? 나 파워에이드 씨에프 김진수 선수랑 찍었으면 좋겠는데.
하와이도 좋죠.
그니까.
하와이.
랜, 랜, 랜딩으로 가자, 그냥.
코털 좀 자르라고요? 제, 죄송합니다. 귀찮아가지고.
보이지 않아?
아니, 나 어렸을 때 내가 고등학교 때 코털을 오지게 뽑아가지고, 아, 씨. 야, 가자, 이제 당, 그, 탁구장. 이거 맨망이가 좋아하는 피자인데, 이거.
시카고 피자?
이거 저번에 이거 나 햄 뜯어먹었다 삐졌잖아.
아, 페페로니 피자?
아니, 이거 세 조각 남겼는데 그 중에 한 조각 먹고 나머지 두 조각 중에 햄 두 개 없어졌다고. 아니, 씨발, 어떤 새끼냐? 아니, 씨발, 어떤 새끼야? 그래가지고, 야, 매망이가 좀 형 좀 먹었다 이러니까. 아니, 씨발, 형님 말도 안 하고 먹으십니까? 형님이 도둑년이세요? 그래서, 아니, 말을 이렇게 심하게 하냐, 새끼야. 하나 사줄게. 그러니까. 아니, 말을 하고 좀 드십시오. 어우, 씨발, 열받네, 진짜. 그래가지고 하나 더 시켜줬어요. 예. 아우, 쓰레기 새끼, 새끼, 진짜.
어, 형 진짜 사우나야.
야, 진짜 길거리 사우나다, 와.
와.
야, 밖에 나가지 마, 진짜, 진심으로.
나 이런 날 그냥 집에서 영화 봐야 돼, 시원하게.
아, 집에서 영화도 보면 안 돼. 그냥 어떻게 하냐면, 에어컨 틀어놓고, 팬티만 입고, 앉아서, 의자에 앉아서 게임 족, 족갈기 해야 돼. 한 번씩 또 치고, 그 다음에.
나 여자친구랑 게임하고 싶다.
뭐라, 여자친구랑 게임하고 싶다고?
네.
어떤 게임?
<laughs> 뭘, 몇 게임이야.
어?
나 피파, 피파. <laughs>
피파? 음. 저번에, 저번에, 맞박이가 이제 여자친구 생기고, 플스방 가서 레슬링 게임 했다는 거 말했거든요? 근데 맨만기가 잘못 알아듣고 뭐라는지 아세요? 야, 이 씨발년아, 어린 놈의 새끼야. 벌써부터 씨발. 그러면 안 되지, 새끼야. 디브이디 가서 뭐 레슬링 했다고?
집에 있는 피자.
아니, 진짜 그게 아니라, 아니, 플스방 가서 레슬링 게임 했다고 오해했어, 진짜 맨만기 형님. 이 형님 이상하시네. 그런 적 있었어요. 둘 존나 웃겼어.
어디야?
아, 그런 게 거의 다, 거의 시트콤이야. 사는 세계가. 야, 어제 쇼미더머니 다주 노래가 제일 좋더라, 맞죠, 여러분들? 와, 진짜 n분의 일. 야, 그거 누구였지? 주찬종?
다이어트? 아,
예?
어, 안녕하세요.
감스 아닌데요?
아니에요?
예.
딱 봐도 감스인데.
감스 아닌데요?
아, 맞는데?
저, 저 와꾸대장 봉준인데요?
아닌데요?
아, 아니에요?
예, 제가 다 아는데요.
아, 사진 한번 찍어드릴게요. 너 찍고 있어.
아, 지금 날씨 진짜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 와, 역시 집 나가면 개고생이에요, 여러분들. 집에서 시원한 에어컨 틀고 자고 주무시게 바랍니다.
아니, 이쪽이잖아.
가자, 가자. 자, 오늘 야방하다가 또 비제이 한번 만났어요. 서든 비제이 랜딩씨 모십니다. 안녕하세요. 자, 안경 빌려줘, 안경.
와!
자, 우리 또 서든 비제이 랜딩씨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와, 진짜 랜딩이다.
아, 반가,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랜딩 티비 한번 해주세요.
랜딩티비.
<laughs> 씨발, 존나 똑같네, 진짜.
어, 어, 더 마, 랜딩 더 마. 아, 너무 웃기다, 이거 랜딩 티비.
아, 씨발. 너무 똑같네, 진짜.
야, 이, 이 한국, 학교 이 한국이야.
야, 진짜 왜 이렇게 똑같냐? 어? 아니, 아니, 내가 봤을 때, 어? 아니, 우리 애들은 뭔가 똑같은 사람이 많아. 이공만대 해시스완 씨랑 똑같이 생겼고. 나중에 모셔가지고 합방 한번 해야 될 것 같아. 존나 웃길 것 같아.
저번에 또 도와주셨잖아, 설정하는데, 설정하는 거.
어, 그러니까 설정한 거 도와주시잖아.
네, 아우. 그때 욕, 욕이라고 다 먹었잖아요.
아, 근데 나 때문에, 나 때문에 비, 비제이 피해 다 봤어.
네. 네.
공, 그, 공식 방송할 때. 아니, 배성재 씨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네.
저, 저는 브이제이 유퉁입니다.
아, 조만간 반무선이 오실 것 같은데.
예.
네. <laughs>
박문서 형님 밥 먹자 했다, 여러분들. 끝났다, 이제.
아,
어, 저기 났어.
박문서 형님 첫 마디가 뭔지 아세요?
어?
아, 근데 감스님 목소리가 너무 안 좋으세요.
어딘데? 아, 여기다. 아, 소. 아닌데?
그래서 아, 제가 맨날 방송하다 보니까 첫 마디가 이겼어요. 아, 그럼 제가 도라지 갖다, 도라지 집 갖다 드릴게요. 그래서 뭔가 느낌이 좋았어, 나는. 어, 탁구 여기 있네.
아, 여기 있네. 스포츠 여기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야, 근데 보드게임도 있는데, 보드게임 그거 젠가 할래?
여기 그것도 양, 양궁 있어, 양궁도 있어.
양궁도 있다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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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궁도 있대. 양궁 가자. 어.
양궁도 있어?
가자.
여기야?
야, 양궁도 있대.
아니, 여기 아니야. 한축구도 아니잖아.
여기 아니라고?
축구문에 축구문.
아우, 씨.
야, 거기 그거잖아.
야, 미친 새끼야. 여기 성인 컴퓨터방이잖아. 이 미친, 영정 닮은 미친놈아.
근데 공방에 가봤어요?
어?
가봤어요?
아니, 나 제목 보고 알았지, 새끼야.
<laughs> 아니, 가.
아, 좆될 뻔했네, 씨발, 진짜.
<laughs> 아, 맞네, 써있네, 봐봐.
아니, 그대로 들어갔으면 바로 씨발 팝이 잘릴 뻔했네, 씨.
다 있네, 여기, 다, 여기, 보여, 보죠, 이거 한번. 보인다. 탑이 양궁, 당구 다 있어. 와, 사층이다, 와.
아, 또 사층까지 걸어가야 돼, 씨.
와. 와, 일본어.
일본어 학원 있어, 일본어. 나 일본어 옛날에 맨날 구십칠 점 맞았는데, 타다이마, 오카이리, 오야츠와, 레소코요, 나니, 아이스크림이요, 야타, 이타다키마스.
일본어. 이거, 히라게, 히라가데 아니야, 히라가데?
히라가데가 아니라 히라가나야, 새끼야. 아우, 이 새끼 진짜, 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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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를 수도 있지.
와, 이 새끼 진짜.
아니.
이 새끼 야동 배우니 이름 다 알더만.
아니.
오케이. 와, 엄청 시원하다.
와, 미쳤다. 탁구장 여기 있다. 어, 탁구장.
양궁이 아니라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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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튼데?
와. 아.
당구장도 있어.
나 우리 근데 탁구 치는 목적이니까.
와, 탁구장 오진다. 가자. 야, 이거 빨리 세팅해.
근데 이게 어떻게
오케이. 야, 야, 가자. 우리 신서유, 신서유기보다 더 레전드 찍어버리자.
어, 이 대 이 팀장이 세워놓고 되지, 삼각대를.
어, 야, 삼각대 세워놓고 이 대이 팀전 하자.
헐.
야, 물 좀 사고. 야, 탁구비 내기 한다. 아니다, 내가 낼게. 그냥 하자. 자존심 싸움이다, 이건. 아니, 짜장면, 아니야.
아, 짜증나.
아, 나 너무 배불러. 나, 나 아까 나오기 전에 제육볶음하고 돈가스 간단하게 먹고 왔단 말이야.
혼자 먹었어요, 형님?
어.
아, 우리는요?
아, 감자랑 같이 먹었지.
아, 감자는. 탱구에 근데 탁구를 배웠대요, 고등학교, 고등학교 때까지.
배운 게 아니야. 나도 너처럼 그냥 오진 것 같아.
아.
야, 간단하게 그 정도만 먹어. 야, 나 이거잖아. 간단하잖아.
그것도 소리 안 되지. 모서리로 해야지, 모서리로 왔다 갔다 해야지.
자, 자, 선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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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수 중앙으로. 자, 자.
자, 너무 오래 가면 안 되니까 칠 점만, 칠 점.
십 점, 십 점. 칠 점, 오케이.
칠 점만, 칠 점만.
그리고 뒤 당구도 있어요, 이거 심지어.
칠 점 하고 그거 하자. 그, 그 뭐야. 그 엘렉티션, 그 이 점 차이가 엘렉티션?
당구? 듀스, 듀스, 듀스.
듀스.
아, 듀스, 듀스.
엘렉트릭 듀스 어떻게 똑같아요?
엘렉티션 뭐야?
자, 자. 자, 그러면 듀스 이, 이, 이 띄고 칠 점.
<laughs> 듀스 있고.
자, 서브 게임 갈게요.
해. 저기 해요.
우리 시작.
끝났어요?
자, 아우, 씨발.
아, 너무 못하네. 오, 탱구 형.
자, 이거 안 돼.
지랄한다, 지랄해.
오.
나이스!
아웃!
뭐야.
일 대 영. 존나 못하네, 이 새끼.
너무 빨리 끝나니까. 어.
표정 봐라. 어, 표정 올티다, 올티.
무섭다.
표정 올티다.
오, 아웃.
아, 뭐해?
아우.
아니, 형, 여기 맞춰! 오, 서, 맞춰.
아우.
어우.
어, 돌아가세요?
아니, 써, 서브, 서브.
그래요?
오, 야.
아, 뭐야. 아, 씨발, 똑같이 하네, 진짜.
갔어. 그렇지.
다 초보들이구나? 나도 초보긴 한데.
아니야. 아, 해줘요? 그냥? 걔들도?
해봐, 뭐.
아, 씨발, 아니다, 아니.
아니, 형, 뭐, 오 대 일이야.
아, 나, 나 손이 안 풀렸어. 아.
아, 아깝다.
와, 씨.
큰일 났다.
아까워.
아니, 이 새끼 공이 이상하게 가.
형이야. 안 맞았잖아.
형이 했어.
형이야.
아, 나, 나요?
어. <laughs> 규칙을 모르는.
나도 처음,
아, 씨.
마지막, 마지막 일 점 남았습니다. 네. 끝내, 탱구 형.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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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 형이랑 붙으면 개꿀이네, 거의.
아.
어, 스테이도 이게 끝났어.
야, 이거 당구 치면 안 된다, 이거.
어. 이거 어려우시면 안 돼요.
자, 자, 노공만.
노공만 가라.
아, 나 너무 못해. 아, 씨. 아, 나 축구 빼고 잘하는 게 없네, 거의.
좀 잘해요.
축구 잘하잖아. 형, 한국산 델피에로잖아.
이게 뭐야? 정사지 못해?
자, 가보겠습니다.
뭘, 뭘.
자, 서브 게임부터 영 대 영. 자, 보이시죠, 점수? 자, 서브 게임. 다시, 다시, 다시.
해, 너, 너 해.
형해.
어쩔 수 없는데.
와, 노공만 존나 못하네.
제대로 해.
해. 서브게임이야.
아, 아, 너무한 거야?
왔어! 넘었어! 넘어왔잖아!
야, 맞아, 맞아. 이거 네트 인, 인정. 일, 일 대 일, 일 대 일.
오케이, 오케이.
형, 방금 서브게임에서 영 점이야, 그죠?
오케이.
점수 심판님.
네. 아이고. 아유.
아우, 진짜 더럽게 못하네, 진짜, 씨.
해.
애견 카페라면서 애견 어디 있냐고? 여기 있잖아, 애견.
아니, 뭐해.
예, 제가 키우는 개입니다. 개공만이라고. 야, 짖어봐라. 어, 봐, 잘 짖죠? 예, 개공만입니다. 자, 지금 그, 제가 탁구를 가르치고 있는 과정인데요. 예, 개를 두 명을 키우고 있습니다.
진짜 아무것도 못한다.
아, 서브 있다고 줘, 양아치네.
아니, 더럽게 못해. 그만해. 아우, 씨.
아니, 서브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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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잼이야. 그만해. 야, 당구나 치자. 당구나 쳐.